안녕하세요. 이번에 웨이브코리아 입욕제 리뷰를 맡게 된 김유진입니다. 저는 이 다섯 개의 제품을 다 써봤어요. 이게 리뷰를 하는 거지만 제 돈 주고 샀단 말이에요. 좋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향이면 향이고, 뭐 피부 보습이면 보습, 용량이면 용량, 가격이면 가격, 전혀 유해물질이 없고 안전등급 일 등급을 받았대요. 그래서 뭐 피부 트러블이나 그런 거 걱정도 없고, 친구들이 하나씩 귀여운 이름이 있거든요. Pure, Warm, Sweet, Fresh. 대망의 오션! 저 이거 진짜 인생템 만난 것 같아요. 진짜 이게 욕조에 뿌리잖아요? 그럼 진짜 그 제주도 푸른 바닷빛 아시죠? 그런 바닷빛이 나면서 향도 막 바다 향기 나고. 보여요? 아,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펄감 진짜 예쁘지 않아요? 안 보이나? 안 보여요? 보이... 향 진짜 좋아요. <laughs> 이거 향수도 나왔으면 좋겠다. 이거 향 진짜요?
네.
진짜 나와요? 저는 아 나한테 휴식 좀 취하게 해주자 할 때 입욕제를 쓰는 편인데 완전 강추. 저한테 큰 감동을 안겨줬어요, 진짜. 저한테도 좋은 선물이 됐고 주변인들한테도 정말 좋은 선물이 됐어요. 지인들이 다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아, 이게 펄이 진짜 예뻐요, 진짜. 이렇게 펄이 퍼지는 그런 형태의 입욕제는 국내 최초라고 들었거든요. 보시면은 이게 가루 타입이에요. 그래서 조금씩 소분하시면서 쓸 수도 있고 완전 짐승 용량 두고두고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. 또 단점이 하나 있어요. 이거 빨리 써보고 싶어서 목욕을 너무 자주 해요. <laughs> 아, 너무 좋은 점만 나열한 것 같긴 한데 제 솔직한 리뷰니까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